충암 김정선생 영정봉안식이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구일에 대전시 동구 신하동 충암 김정선생 묘소 일원에서 제막식과 봉안 고유제를 지내고 별묘에 봉안되었습니다.
충남대학교 예술대학 회화과 명예교수 윤여환 선생님 참석하셨습니다. 이 윤 선생님은 오늘 주인공인 충암 할아버지 영정을 경주김씨 충암공파종의 김응일 회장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께 깊은 경하셨던 충암 김정 선생의 영정을 모시고 그 제막을 축하하는 매우 의미 있는 날입니다.
경주김씨 충암공파 종중대표 김응일 회장의 인사말입니다.
충암 선생께서는 조광조 선생과 더불어 개혁 정치에 힘쓰셨고 당시 폐해를 바로잡고 백성을 위한 도리를 펼치고자 하셨던 참된 선비의 표상이셨습니다. 이는 선생의 곧은 절의와 학문은 후대의 길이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선생의 영정은 단순한 초상이 아니라 선생께서 평생 지키고자 하셨던 대의와 강직한 기상을 후손들에게 생생하게 전해주는 매개체입니다. 이 영정 제막식을 통해 우리는 선생께서 추구하셨던 도덕적인 삶과 실천적인 학문의 정신을 우리 시대에 맞게 계승하고 발전시켜 나가야 하고, 선생의 삶과 업적이 담고 있는 역사적 가치를 재조명하고 이를 통해 충암 선생의 지혜와 용기 그리고 청렴한 정신을 본받아 지키고 의미를 되새겨야 할 것입니다.
개혁 정치는 개혁 정치를 꿈꿨던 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판도 판서공파 대종회 김홍빈 회장의 축사입니다.
그런 훌륭한 할아버지의 영정을 봉안하게 되어서 매우 기쁘게 생각하고 앞으로 더욱더 우리 문중이 발전할 수 있는 기회로 삼기를 바랍니다.
충암 선생이
그리고 김정선생 기념사업회 사재동 전 회장의 기념사로 이어졌습니다.
그 오백 년 만에 그 영정이 완성이 되어서 오늘 그 제막식과 더불어 봉안식을 올리게 된 것을 매우 감격스럽게 생각하고, 그리고 우리 모두 정말 진정으로 봉축하여 맞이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오일 시총회 소집 의결을 거쳐서 제작을 추진하기로 하였고, 영정 제작 추진위원회를 구성하여 영정 제작의 건을 위임하기로 하였습니다.
김홍권 총무의 영정 제작 경과보고입니다.
유월 이십삼일 영정, 영정 제작 계약을 전 충남대학교 예술대학장을 역임하신 석천 윤여환 교수님과 계약을 체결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영정 제작을 위해서 칠월 이일부터 칠월 십삼일까지 충암 직계문중 남성의 용모를 특수 촬영하여서 표준 용모, 어, 표준 용모와 용모 우선 인자 추출하기 위한 서른일곱 명의 사진을 촬영했습니다. 어, 그리고 팔월 십칠일 초본을 완성한 후 의견 수렴 및 수정을 거쳐서 십이월 십삼일 영정 및 닷집을 제작 완료하였으며 십이월 십구일 오늘 영정 제막식 및 봉안 고유제를 개최하게 된 것입니다. 다음은 영정 작품 소개입니다. 윤여환 화백님 앞으로 좀 나와주십시오.
오백 년 전 충암 김정 선생의 용모를 찾아낸다는 것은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니겠죠. 그래서 복식과 용모, 이제 이 두 가지를 찾기 위해서 노력을 했는데요. 용모는 직계 혈손들 사십여 명을 촬영을 해가지고 동일 형태의 용모 표준인자를 찾아내가지고 그 충암 선생의 특징, 예를 들면 이제 우암 송시열 선생님이 말씀하신 어, 산고 해활이라고 하는 그 네 글자가 있죠. 그래서 그렇게 그 충암 김정 선생의 성품을 평가를 했는데, 그러면 충암 선생은 그 형조 판서를 했기 때문에 에, 이분하고 그 당시로서는 안 맞지만 그 충암 선생이 돌아가시고 난 뒤에 영의정으로 추증이 됐기 때문에 영의정으로 추증된 복식이 이제 그 전국공신 유순정 영정하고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제작된 그 영정은 그 흉배가 아, 금, 금색 실로 짜놓은 아, 공작 흉배입니다. 공작 흉배는 문관 일품에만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혁대, 혁대는 이제 물소나 코뿔소의 뼈를 가지고 만든 그걸 서대라고 합니다. 서대. 그러니까 문관 일품은 그 공작 흉배에 서대를 착용한 아청색 단령을 한 그 공복, 이거를 이제 영의정 복식이라고 합니다. 그 복식을 그 당시 그 중종반정 때 그 입으셨던 그 공신, 유순정 공신이 마침 있어서 어, 정확하게 고증이 된 겁니다. 이거는. 그래서 얼굴도 이제 오백 년 전 얼굴이지만, 그리고 비록 지금 한 사십 명 가까이 이렇게 촬영을 했지만, 어, 우리가 보통 대통령 선거를 하면은 온 국민을 그 설문조사를 하지 않, 할 수가 없죠. 근데 겨우 천 명밖에 안 하잖아요. 천 명, 보통 천 명 정도 뭐 전화 면접 조, 저 전화를 해가지고 그거를 통계를 내가지고 하는데 거의 구십 퍼센트 어, 확률이 높거든요. 그러니까 이 경우도 이 종친들 한 사오십 명만 촬영을 해도 종친들이 가지고 있는 어, 표준 용모인자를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게 김정 선생은 아니고 그 이 종친들의 특징이고 그 특징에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문헌이라든가 이제 다른 그 관련 자료를 통해서 이제 충암 선생의 용모를 추출해내는 거죠. 그러다 보면 이제 관상학적인 에, 그 분석도 이제 추가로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대학교 일 학년 때부터 관상학도 연구를 했었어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이런 영정 제작할 때 많이 이렇게 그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표현 기법인데 이 표현 기법도 시대별로 다릅니다. 그러니까 이제 조선 초기에 영정 기법이 있고 중기에 영정 기법이 있고 조선 말기에 그려진 얼굴만 음영법을 조금 넣었을 뿐이고 옷은 다 평면적으로 그리거든요. 예, 제가 그린 거는 그 옷이 숨을 쉬고 얼굴이 예, 피부가 숨을 쉬게 이렇게 제작을 했습니다. 이렇게 뒤에서 채색하는 방법을 배채법이라고 그래요. 배채법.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얼굴, 얼굴 표현하는 기법, 질감 내는 방법, 얼굴 무늬 내는 방법을 여기 보면 한자로 육리문법이라고 되어 있어요. 육자가 고기 육자인데 이걸 고기라는 말을 안 쓰고 여기서는 살이라는 뜻으로 합니다. 살육자. 그 다음에 이치리자인데 이게 이치를 말하는 게 아니라 결, 결. 그러니까 피부 결을 저 육리라고 합니다. 육리. 그러니까 피부 결 문양을 찾아서 그리는 방법, 이걸 육리문법이라고 하는데 배채법과 육리문법으로 제작한 것이 이제 충암 김정선생 영정의 특징이라고 이제 제가 좀 길게 얘기를 했는데요.
그리고 종중대표 김응일 회장이 절의의 기상이 담긴 충암선생 영정 제작으로 종중 발전에 크게 기여한 제작 작가에게 감사패를 전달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에, 영정 제막식을 거행하겠습니다.
충암선생 별묘에서 진행한 영정 제막식에서는 종중 관계자와 주요 내빈들이 좌우로 나뉘어 제막끈을 당기며 새 영정을 공개했습니다.
아, 예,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어, 하나, 둘, 셋 하면 당겨주시고 이렇게 걷어주면 박수로 좀 이렇게 맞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자, 박수 좀 쳐주시고요.
박수 한번 쳐주고 앞에 한번 봐주세요. 놔두시고.
들어 나오세요.
자, 그 상태에서 얘기 앞에 한번 봐주세요.
그냥 바닥에 놓으세요. 바닥에 놓으세요, 그냥.
아, 앞에 한번 봐주세요.
이짝으로 보시라고 사진 찍게 기념 촬영하시게.
앞에 한번 봐주시고 박수 한번 쳐주세요. 자, 다 같이 박수 한번 쳐주세요.
예, 여기 보시고요.
세상에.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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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이쪽 보세요. 여기 보세요. 자, 하나, 둘, 셋. 예.
예, 세 분의 헌관은 차례로 나와 손을 씻고 닦으십시오.
그리고 이어서 영정을 모시는 봉안 고유제가 집례자의 주관 아래 전통 예법에 따라 봉행되었습니다.
예, 초헌관, 응일, 아헌관, 치구, 종헌관, 예, 윤하 화백님, 그리고 좌집사 홍곤, 우집사 범식, 예, 사준 홍곤, 예, 집례는 제가 보고요. 예, 대축은 완식십니다.
제가 누, 제가 누군지를 말씀을 하셔야죠.
예, 집례는 학구입니다. 예, 세 분의 헌관은 차례로 나와서 손을 닦아주십시오. 손 닦으셨으면 초헌관은 신이 앞으로 나와서십시오. 제상 차림은 살펴보셨고 세 분의 에, 서셨고 초원, 초헌관은 분향하고 재배, 다시 꿇어 앉으십시오. 집사는 잔을 주십시오. 술을 따르십시오. 참신례를 올리겠습니다. 헌관 이하 참배자 일동은 두 번 절하십시오.
다 절해 주셔.
전부 앉으셔서 다음은 초헌례를 올리겠습니다. 헌관 이하 참배자 모두는 꿇어 앉아 주십시오.
유세차 일사 시월 계사사 삼십일 임술 십칠대손 은일감소고우 현십일대조고 정시 은간공 영의정부군 현십칠대조비 정 정경부인 은진숙씨 도유세월 자구사세 둘째존영 불비 금착일진 경봉영정 후손여경 근기 주과 용신처고건고.
예, 지금 초헌관만 절을 하는 걸로 되어 있는데 같이 전부, 어, 참여자 전부 두 번 절합니다.
해설을 하세요.
예, 집사는 잔을 내려서 태주기에 무슨 해설을?
해설을 하라는 거죠. 아, 지금 충분히 읽은 거를 한글로.
예, 지금 예, 독축한 내용은 예, 을사년 시월 삼십일 십칠 대 종손 응일은 감히 아뢰옵니다. 십칠 대 조부 문간공 영의정 할아버님, 십칠 대 조비 정경부인 은진송씨 할머니, 엎드려 생각건대 세월이 오래도록 사정이 여의치 못하여 존영을 갖추지 못하였나이다. 이제 길한 날에 영정을 받들어 모시오니 후손의 경사이옵니다. 이에 주가를 드리옵고 삼가 고합니다. 예, 독축 내용입니다.
아,
예, 아헌례를 올리겠습니다.
해줘야지.
아헌관은 신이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해줘야지.
신이 앞에서. 헌관은 일어나 두 번 절하십시오. 집사는 잔을 내려와 태주기에 술을 푸세요.
헌관은 제자리로 돌아가십시오. 종헌례를 올리겠습니다. 종헌관은 신 옆으로 나와주십시오. 집사는 잔을 내려받들으세요. 헌관은 일어나 두 번 절하십시오. 헌관은 제자리로 돌아가십시오.
얼마나 그, 어? 뭐 몇백 년 뭐 소원을 풀어서 얼마나 풀어주면서 얼마나 큰 일을 하셨어.